상대 후보가 그 검사 출신 천안지청장 출신입니다.
아, 여기도 검사 출신이구나. 예.
예, 이천삼 년 삼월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검사와의 대화 잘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.
예.
그때 유명한 일화 있지 않습니까? 이쯤 되면 막 하자는 거지요.
어, 그쵸.
이쯤 가면 막 하자는 거죠.
라고 말하게 된 그 시발점이 바로 어, 이, 대, 이 검사.
아.
거론해서 죄송스럽습니다만은 최근에 형님에 대한 어떤 해프닝 이런 것을 포함해서 주위에서 또 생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은 시스템을 좀 만들어 달라. 민주주의라는 것이 법치가 아니라, 아, 인치가 아니라 법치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, 이번 인사부터 안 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?
수룩하게 대답했다가 해프닝이 하나 일어났습니다. 그 형님 얘기 이런 자리에서 꺼내서 굳이 대통령 <laughs> 그 낯을 깎으려고 그 할 이유가 있을까요? 정말 이런 식으로 토론하시렵니까?